일단 앉아봐. 일단 앉아봐. 일단 앉아봐.
수영신경 주신 분 나와서 하시면 돼. 안 하신 분들 그렇지.
이게 아무나 이기는 게 아니야.
하나, 둘, 셋, 안 하신 분들 두 분만 더. 두 분 더. 뭐 한번 해보세요. 그냥 손바닥. 네. 손바닥으로 아니요. 적당한 자기 머리 높이만 쳐서 몇 개인가 한 손으로만.
일로 오세요.
자, 다섯 명만 됐어요. 좀 떨어지세요. 몇 개인가 자기가 쉬세요. 자, 그렇지. 펴서 딱딱. 준비. 자기가 쉬세요. 떨어지면 들어가세요. 잡아서도 안 되고. 1위네 1위. 1위. 아, 박수 한번 쳐주세요. 내가 7개, 8개. 저 1위 선물 하나 주세요. 아니, 색종이는 주지 마. 색종이 주지 마. 제일 값어치 나는 걸 드리신다고 나오셨어요. 이 번호를 제가 써놓습니다. 번호인데 한 사람만 뽑아서 자기 번호 아시죠? 모르는 사람은 안 줍니다. 모르는데 어떻게 줘요? 번호? 번호도 있고 이름 있으니까 걱정 마세요. 이름 부를게. 이름 걱정하지 말라고. 자, 첫 번째요. 자, 무릎 아파서 이걸 드리겠습니다. 이게?
아, 그거 다 필요해.
이거 다 필요해. 한 사람 한 개만 뽑아서 자, 오늘 제일 행운이 있으신 분. 자,
한완희. 멀리서 오셨는데 또 어때요?
수영하시는 분들 일어나세요. 일어나. 수영하시는 분들. 이 수경이 좋은 건데 하나 갖고 왔는데 좀 가격이 나가는 겁니다. 제가 상품으로 받은 건데.
나 수영 안 하는데.
우와!
수영 안 하는데 우리 사돈 주고 싶어가지고 수영용.
경야 나가세요, 나가세요.
그래서 나 오늘 나가고 싶어요.
아, 주세요.
너무 솔직하죠?
그냥 행운 뽑아서 드리겠습니다. 그냥 행운 뽑아서.
아니, 그러면 수영
그분이 누굴 준다는 어떻게.
맞아, 맞아.
아마 추워야.
아이, 타는 분한테 달라가든지.
아, 수경 하나 사줘.
이남열 박수. 이거 짜고 치는 고수도 아닙니다. 아, 이렇게 잘라놓거든요.
형님, 여기가 필요할게요.
그래요. 아니. 이따 사적으로 얘기해주세요.
알았어요.
이거 맛있는, 이게 아주 맛있습니다. 저는 어디 차 갖고 운전할 때 이거 먹는데 두 분 더 드리겠습니다. 아니, 가만있어. 가장 멀리서 오신 분 누구시더라? 창원, 창원, 창원. 나 지금 뭔 말인지 몰라. 여기 멍하고 있어. 창원. 아, 수경정. 가장 멀리서 오신 분.
강원도 동해.
강원도.
아, 여기 숨어놨다니까.
강원도. 저기 경상도.
아니.
김제보다 경상도가 더 경상도. 아니, 우와. 울산에서 오신 분이 울산.
울산에서 오신 분.
울산. 울산.
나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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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세요.
아, 이것들이요. 이거 시원한 차에서 선풍기.
아니 여기 대전서 왔고.
아니, 아유, 저 울산에서 오셨어.
자, 행운권 뽑아서 특별한 또 드려야지. 이게 설명드릴게요. 이게 아미노프로라고 제가 운동할 때 이걸 먹습니다.
말을 줘봐.
행운권, 야, 호영수 나와. 이거 뽑아. 주도 못 뽑기라도 해요.
아유, 참말로.
이게 아미노프로라고 운동할 때
짠! 나 안 봤어요.
아니, 뽑아.
이민숙!
네. 우리 사돈이에요.
음메 음메 음메.
줘.
얼른 받으셔, 받으셔.
아, 한번 받고 가시면
이민숙이라고 썼잖아요.
한 뽑아. 내가 몇 봉 있어. 예.
저기
나도 하나 뽑.
이름도 두 장 다 뽑아.
나가, 나가.
이게 한 봉에 한 3,000원 갑니다.
이우자.
3,000원.
나가라고 불렀어.
여기 이 남자
이우자, 아니 이우자 이거 뽑았다니까.
이거 줬잖아.
이거 줬어. 줬어.
아니,
이게 뭐야?
이 남자 이 남자 두 장. 누가 주게 이제 시간이. 39번! 이름을 불러야지. 39번 김기자.
어디에 뭐?
자, 박수 한번 힘차게 쳐주시기 바랍니다.
어디에 비행기표.
우리 수고하신 분들이죠. 프로가 너무 많이 남았는데 지금 시간 관계상 이제 노래로 들어가겠습니다. 노래하실 분들은 신청을 받겠습니다.
지금 여기
딱 10분만.